이제 책 중에서도 다 이제 문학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, 우리는 왜 문학을 읽어야 될까요? 문학은 컨텐츠 이상의 무엇이 있을까요? 네, 이걸 작가님들께 직접 듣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.
번뜩 든 생각은 문학은 일단은 사유예요. 네, 사유. 그러니까 아까 유희경 시인님이 읽어주신 논의의 방향은 제한에 닿아야 한다. 무제한이라는 가능성을 일단 해체해야 한다. 이런 아이디어들을 한 권의 박서련 작가님이 소설을 읽어서 제시해 줄 수도 있는 거고 시에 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읽는다는 그 시간을 투자해서 그 사유를 거쳐보는 것만큼 그 책을 쓰기 위한 사유의 시간들이 필요하고 그 단계 단계가 책을 문학이 필요한 이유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용 문학도 있고 퇴보하는 <laughs> 문학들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가장 첨단에 있는 게 NFT 같은 건 너무 이러지만 그래도 <laughs> 첨단에 있는 게 문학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사상적으로. 네, 그래서 문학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
각기 다 이유가 다를 거라고 생각해서 해요. 좋은 문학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들 읽어보시고 거기서 좋음을 느끼시면 그것 때문에 문학 읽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문학 읽었는데 안 좋으면 안 읽으셔도 돼요. 안 읽으셔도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뭐 칸트 읽어도 아이히만이 되는데, 그렇죠? 이거 되게 나쁜 말인가? 근데 절대 그런 뭐 나쁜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 문학이 반드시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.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의 과반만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과반만. <laughs> 네.
그래서 저도 비슷한 말씀 드리려고 했어요. 안 읽으셔도 되는데, 그러니까 반대로 그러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운동을 안 해도 살 수 있거든요. 저도 운동을 굉장히 안 하는 편인데, 근데 병원에 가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지금 허리 아프신 거 운동 안 해서 그래요. 지금 무릎 아프신 거 운동 안 해서 그래요. 그리고 집에 가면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하시죠. 지금 너 눈 나쁜 거 컴퓨터에서 그런다. <laughs> 그런 식이죠. 네, 내 삶의 문제가 뭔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문학을 찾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내가 지금 왜 아프지? 내 정신이 왜 여기서 왜 피폐해지는 것이지? 그렇다면 내게 지금 필요한 게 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아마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텐데, 지금 질문하신 분이 학생이신지 뭔가 직장인이신지 어떤 성별이신지 다른 정보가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삶에 힘든 부분이 하나쯤은 있으시겠죠? 그러면은 그 힘든 게 아마 문학이 없었어서, 내 삶에 충분히 문학이 없었어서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그러면 문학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짐작이 스스로 되실 것 같아요.